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그라피티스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애기야, 자 빨리 서둘러. 이러다가 수업 시간에 지각할 것 같아.
롤.
우와, 친구들이 벌써 도착했네. 선생님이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 빨리 올라가 보자. 어? 뭐야? 바나나 껍질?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어떡해. 자, 여기야. 이리 와. 자, 교실에 도착했다. 안녕 얘들아. 쓰레기통이 없으니까 여기 두고 일단 앉아야겠다. 애기야, 돌아다니지 말라고. 헉, 수업시간 종이 울렸다. 넌 여기 앉아. 어? 선생님 오셨다. 헉, 바나나 껍질 밟고 넘어졌잖아. <laughs> 헉, 선생님 화나셨다.
바로 수업 시작하자. 이 더하기 십일은
에이? 에이? 선생님한테도 던져야지. 아싸, 꿀잼. 어, 선생님 잘못했어요.
시방이 나와서 문제 풀어.
이 더하기 십일? <laughs> 이 정도 문제 가지고 정답은 십사.
틀렸어.
틀렸다고? 이 더하기 십일은 십사 아니야?
아니거든?
뭐 틀릴 수도 있지 뭐.
시방이 교무실로 따라와.
<laughs> 교무실로 불러서 혼내려고?
내가 그럴 리가 있겠어?
휴, 다행이다. 어, 수업 마쳤다.
예.
애기는 데리고 가야지. 점심시간이니까 밥 먹으러 가자. 오늘 구내식당 메뉴는 뭘까? 얘들아, 니들은 이거 먹어. 들어가자, TV우먼. 오늘의 메뉴는 햄버거인가? 애기야, 얼른 들어와. 밥 먹어야지. 일단 그리메이스 쉐이크부터 한잔 하자.
맛있죠?
맛있지? <laughs> 나는 뭘 먹어볼까? 어, 여기 피자다. 나는 오늘 피자 먹어야지. 야, 피자를 던지면 어떡해! TV우먼도 쉐이크 한 잔 마셔. 어때? 맛있지? 애기도 한 잔 더 줄까? 아유, 잘 먹네. 어? 뭐야? 아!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불 꺼! 물풍선! 물풍선! 어휴, 겨우 불 껐네. 애기야, 학교가 지금 위험해. 스키비디 토일렛이 쳐들어왔다고. TV우먼 탈출하자. 으악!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뭐야, 여기에 잡혀있다고? 얼른 들어가 보자.
What is this?
어? TV 우먼이 잡혀있잖아. 뭐야, 이 돌연변이 녀석. 다른 곳도 한번 둘러보자고.
Oh my god.
좋아, 빨리 경찰에 전화해보라고. 어, 여기 전화기가 있다. 빨리 전화해.
어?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도와주세요.
알겠어요. 좋아, 출동이야! TV 우먼들이 잡혀있대. 구하러 가자고.
I love you.
헉, 지금 뽀뽀할 때가 아니라고. 저기로 빨리 출동, 출동!
Let's go.
경찰차에 빨리 타라고.
출발, 출발.
기다려라, toilet들아. 현장 도착.
Okay.
여기 있다. 괜찮니? 자, 이제 들어가자고.
I love you.
꿈토이 조심해야 해.
알겠어, 들어가자. 문 열어, 경찰이다. 헉, sniper toilet이야. 잡아. 너를 체포한다. 테러리스트 toilet, 너도 이리 오라고. 어, 뭐야? 너 지금 휴가 오셨어요? 오, 여기에도 엄청 많구만. 물 내려버려. 한 대씩. 지금 콘서트 하니? 드럼 세탁기는 뭐야? 백댄서인가? 잘 가고. 어, 저 녀석 도망간다. 어, 드디어 찾았다. 쭈빼기. 여기서 한가하게 당구치고 있잖아. 너 이리 와. 던져버려. 헉, 여기 불법 자금이 이렇게 많이 있다니. 모두 압수다. 자, TV woman, 이제 자유의 몸이야.
Hi.
아잉, 부끄부끄. 이제 대장을 잡으러 가야 해. 오? 디제이 toilet이네? 톱날 toilet이랑 뭐하고 있어? 뜨시 펀치 펀치 펀치. 피자는 내가 먹을게. 잡았다 이 녀석들. 이리 오라고.
대장이 어디로 도망간 거지? 아, 여기구나. 창문으로 탈출했다고? 올라가보자. 어, 소리가 들린다. 여기 있었구만. 너는 지금 체포됐다. 뭐야? 비웃는다고? 어, 도망갔다. 잡아라! 거긴 철도잖아. 어떻게 가서 잡지? 위험한데? 으악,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저 녀석 날 비웃고 있잖아. 어? 바로 기차에 치여 죽어버리네. 점프! 드디어 이 녀석 잡았다. 널 감옥에 가둬버리겠어. 으이차! 경찰서 도착이다. 두목을 잡아왔어. 여기가 앞으로 네가 지낼 곳이야. 들어와. 그렇지, 여기지. 아주 아늑하쥬. 뭐야, 팔이 왜 이렇게 길어?
수고했어, 꿈토이.
야호, 미션 성공! <laughs> 아니, 이번엔 병원이잖아. 어? 애기가 태어났나? 빨리 치료를 받아야겠어. 올라가자. 주사 한 대만 맞으면 된대.
Let's see.
<laughs> 걱정 마. 금방 나을 거야. 감기 좀 접수해주세요.
대랑아, 화장실 갔다 올게.
어? 화장실? 똥 싸는 거야? 헉, 나가 있어야겠다. 어? 저기 간호사 있다. 아싸, 빨리 가서 치료받아야지. 간호사님이 너무 이쁘잖아. 어, 들켰다. 저 주사 좀 놔주세요. 감기가 걸렸어요.
그렇다면 한 방에 나을 수 있는 강력한 주사를 놔줘야겠군.
허헉. 아, 안 돼! 맞기 싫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숨어야겠다.
어디 간 거야, 돼지고기 녀석?
뭐? 돼지고기라고? TV우먼이 뭔가 이상해. 안 되겠어. 이 병원을 빠져나가야겠다. 휴, 살았다. 도망가! 어. 이 병원 이상하다고. 엘리베이터 빨리 열어줘. 아! 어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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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지? 다른 카메라맨도 잡혀있잖아. 헉, 저 간호사다. 우리를 실험에 쓰려나봐. 뜨아! 저걸 나한테 놓는다고? 안 돼! 아, 아. 오, 누가 왔다. 어휴, 다행이다. 겨우 살았네. 동료들도 빨리 구해줘야겠다. 왜 이렇게 큰 주사를 꽂아놓은 거야? 으이차, 으이차. 다들 여길 빠져나가야 돼. 다음에 보자고 얘들아. 또 들키면 잡히니까. 지금이야, 뛰어! 어? 어? 여긴 또 뭐야? 딱! 간호사다! 도망가!
다음 편에 계속.
자, 오늘은 그라피티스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